도액방지 안전요소로 더욱 안전하겠다. 대한민국 대표 건전지 텍서.
공주님, 뭐 드세요? 어머, 배고팠어? 아니, 근데 지금 내가 볼 땐 배고파서 먹는 거 아니고 화가 나서 그러는 것 같은데. 예? 인터뷰 좀 하실게요. 지금 결항돼서 그러시는 거예요? 집에 가고 싶은데 못 가서? 엄마도 화가 나요. 그치만 어떡하겠어요.
간절히 원하면
천재지변이잖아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일오이이 오육칠팔 간절보험. 맛없으면 돈 받지 않겠습니다. 육안의 한우곰탕 일오구구 이칠이육.
아니, 말을 해봐. 불만이 있으면. 그렇게 막 개벽다고만 듣지 말고.
천만 원 지원.
엘리야.
한우곰탕 일오구구 이칠이육.
솔솔 불어오는 바람, 초록빛 속삭임, 솔솔 깨끗해지는 나의 일상.
하고 이뻐. 어디 보자, 깨끗한가.
건강한 삶을 위한 선택, 더파인 클리너.
아, 귀도 깨끗해. 아구, 이뻐.
최저가 보장. 최저가는 기본, 다양한 디자인, 안심 스케줄까지 기프트 인포는 차원이 다르다. 판촉물
아구, 잘 먹네.
궁금하면 기프트 인포.